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여기에 이제 혼인잔치의 비밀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데 몇 번에 걸쳐서 혼인잔치를 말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오늘은 먼저 이 혼인잔치의 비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마지막 십일 절을 보면서 결론적으로 먼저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뭐라고요? 그를 믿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건, 성경 기록한 목적은 하나라 그랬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봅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성경 기록한 목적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 혼인잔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렇죠? 이 첫 번째 표적을 통해서 그 제자들이 이 장 십일 절에 우리 또 본문 봅시다. 이 장 십일 절에 뭐라 그랬죠? 그를 믿으니라 그랬죠. 그렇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본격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하고 있는 거죠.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이 사건 전에 어떤 사건들이 있냐면 어, 베드로 형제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은 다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만 몰랐던 거죠. 아멘. 자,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뭐예요? 그리스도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이 안드레가 예수님을 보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가 하나님의 보내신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 메시아라는 것을 이제 점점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또 이 갈릴리에서 누굴 만나냐면 빌립을 또 만나죠. 자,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튿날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이 만난 예수님, 예, 그리고 이 메시아를 바로 나다나엘에게 전했더니, 야, 모세의 글에 기록되지 않았니? 많은 선지자들이 증언하지 않았니? 내가 바로 그 메시아를 만났다. 그분이 누구냐? 예수였더라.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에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난다고 말이야. 아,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빌립이 너를, 너를 말하기 전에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에 보았도다. 그랬더니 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물었더니 이 나다나엘이 그 말을 듣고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멘. 자, 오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므로 믿느냐? 그러므로 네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믿느냐? 메시아로 믿느냐? 그렇다면 더 큰 일을 보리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정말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더 큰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있다는 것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믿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두 손을 가슴에 입으세요. 나는 너무 큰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 시작. 진짜 은혜를 입은 줄 믿어요? 아, 여러분, 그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쉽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본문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 에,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랬죠. 아멘. 왜 하나님이 에, 정말 이 표적을, 예수님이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첫 표적을 행하셨는가? 오늘 이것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알았죠? 자, 왜 갈릴리에서 첫 표적을 행하시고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더니, 그랬더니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죠. 할렐루야. 자, 여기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입니다. 왜 하필이면 갈릴리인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 다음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뭘 봤다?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그러고 있죠. 아멘. 다시 우리가 일 절에 보면요, 거기에 이방의 갈릴리라 그랬는데, 자, 해변길 봅시다. 자, 이방에 뭐라고요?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랬죠. 아멘. 그럼 여기 보세요. 왜 하나님이 첫 표적을 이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는가? 그리고 왜 갈릴리 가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이 갈릴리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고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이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일부 예배 때는 여러분 시간이 많지 않아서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지만 에, 왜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미아가와 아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아멘. 왜 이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로 말하고 있는가? 이스라엘의 십팔 대 왕 때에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 비씨 칠백삼십이 년경에 이 바로 갈릴리 땅을 점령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데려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한 것이 여기에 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있나요? 그럼 여기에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이냐? 바로 이, 이 갈릴리는 멸시받던 갈릴리 사람들이 멸시받던 그 갈릴리 사람이 흑암 중에 살던 곳이라고 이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성경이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하면 다시 한번 여기 보면 욥기서 십 장 이십일 절 볼까요?
시작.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러니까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 이게 뭐냐면 바로 갈릴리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알아듣고 있어요? 좀 더 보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자, 흑암과 사망의 그늘이란 말을 꼭 기억하시고, 앉으며 곤고한 쇠사슬에 매임은, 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을 말할 때는 갈릴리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알았어요? 이방의 갈릴리 땅. 아멘. 그러면서 이방의 갈릴리 땅 다시 볼까요? 우리가 이사야서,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이 절 앞에 시작. 흑암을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서 거기 거주하던 저기 빛이 비치도다 그랬죠? 그러니까 흑암, 사망의 그늘진 땅 알고 있나요? 기억하세요. 자, 다시 한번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 때. 아멘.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데 이게 뭔가. 십오 절부터 봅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 또 뭐라 그랬죠? 이방의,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로 말하고 있는지 지금 말하고 듣고 있는 거 맞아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십육 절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알아듣고 있습니까? 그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그래서 십칠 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따라합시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그의 이방의 갈릴리 첫 표적이 행하셨냐? 그때부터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제 사람들이 믿게 되며 그때부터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됐다, 이런 말이죠. 알아듣고 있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십 절입니다. 그날에, 시작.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 다음에 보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육 절입니다. 누구에게? 이방에게 정의를 베풀리라. 기억하시고 육 절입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멘이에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그 갈릴리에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여기에 어떤 뜻이 있는가를 오늘 여러분이 잘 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곧바로 눈을 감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깨달을 때 은혜가 되고 그럴 때 감격이 넘치게 될 줄 믿어요. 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일부 예배 때는 간단하게만 했더니 막 은혜 받더라고 많이. 근데 계속 이렇게 설명하니까 벌써 이상하게 입신에 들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몇 분 있어요. 아. 자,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고 있습니까? 자, 우리 기억합시다. 갈라디아 삼 장 팔 절을 기억합시다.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다. 이방을 믿음으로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시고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하나님은 성경에 미리 기록하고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말씀하셨는지 지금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뭘로 삼아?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믿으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의 복음을 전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셨다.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먼저 이방을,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했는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 십팔 대 왕 때에 앗수르가 갈릴리를 점령했단 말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 갈릴리의 많은 사람들은 정말 사람들한테 멸시받았고 흑암중에 사망의 그런 골짜기를 다니는 것처럼 사망의 그늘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갈릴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으면 아멘. 그래서 이방의 이 갈릴리라고 표현한 것이고 그들에게 한 빛이 비춰졌다 이 말이죠. 거기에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들에게 빛을 비추고 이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 메시아임을 전파하기 시작한 거죠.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여러분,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로 말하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알아듣고 있는 거 맞아요?
모든 세상을 위한 메시아의 도래를 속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여기 있다 이거죠. 왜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했는가? 아멘. 예, 온 세상에 메시아가 오실 것을, 그리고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예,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하면서 여기서부터 복음이 시작되고 여기서부터 복음을 전하면서 여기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면서 결국은 예수를 제자들이 믿었더라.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 갈릴리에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시고 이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말하고 있다. 알아듣고 있는 거 맞아요? 아, 놀라운 거죠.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어디에서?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이죠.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 아주 귀족들에게 말이죠, 살만한 정말 아주 살기 좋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왜 갈릴리로 먼저 가셨느냐 말이죠. 아까 얘기했어요. 갈릴리, 흑암을 상징하고 사망의 그늘을 상징하고 있는 이 갈릴리 땅에, 척박한 땅에, 그리고 멸시받고 천대받는 곳에 주님이 가셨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있어요? 그곳에 가서 먼저 복음을 전한 거죠. 제일 먼저 이제 거기에 주님의 빛이 비춰진 것. 오늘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흑암과 사망의 그늘이 말이죠, 그것이 오히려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어두움과 사망의 그늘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내게 비춰지는 영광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 중요한 거죠 지금. 예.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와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십구 절입니다. 말씀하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갈릴리에서 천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할렐루야. 그리고 갈릴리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제자들을 또 부르시는 것이죠. 갈릴리에서. 오늘 여러분이 갈릴리라고 하는 것이 잘 여러분 속에 새겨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갈릴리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여기 영적인 의미가 무엇이고 하나님은 왜 갈릴리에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는가? 여러분, 저에게 여러분에게 얘기했어요. 성경은 그냥 기록된 사건이 없다. 반드시 기록한 목적이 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아멘이죠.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리라 하라. 여러분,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갈릴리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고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런데 부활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나를 만나려면 어디로 오느냐? 갈릴리로 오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무슨 이유가 있어서 계속 갈릴리로 오라고 하시는가? 다시 한번 봅니다. 거기 이십팔 장 십 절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진짜야, 어디 계시는데 예수님 만나려면 갈릴리로 오래, 갈릴리로 오래. 사람들이 그렇게 전하고 이제 갈릴리로 막 뛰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갈릴리로 예수님이 나를 만나려거든 갈릴리로 오라고 그러신 거죠. 믿으면 아멘. 왜 갈릴리로 오라고 하셨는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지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봅니다. 시작. 열한 제자가 어디로 갔어요? 그래서 갈릴리로 달려간 거죠. 갈릴리로 가서 예수께서 지으신 산에 이르렀던 이십칠 절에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이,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신 거 맞아, 이거 정말 예수님 맞아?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십팔 절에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어떻게 해요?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줘. 다시 한번 너희는 가서 어떻게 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이요. 이게 갈릴리로 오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뭐예요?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로 정하셔서 성경이 미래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하나님, 모든 이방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할렐루야. 그리고 이 땅에 오신 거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을 이루려고 오신 겁니다. 믿으면 아멘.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고 나서 마지막 그가 예수님이 부탁하시고 명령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와라. 왜 부활하시고 갈릴리로 오라 그랬는가? 그들에게 말하는 거죠. 이제 이 복음을 온 세상에 나가서 전파하라 이 말이죠. 할렐루야. 그게 갈릴리로 오라고 하는 목적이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예수님은 이방의 빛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아, 깨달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놀라운 비밀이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그냥 듣지만 저는 막 아, 말씀을 보면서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더라고. 할렐루야. 아멘이죠. 그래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서 내가 너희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이 복음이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거죠.
아멘. 그것이 첫 번째, 이 갈릴리에서 표적을 행하시고, 그리고 다시 갈릴리로 오라고 하시면서 거기서 제자들을 또 갈릴리에서 부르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거기서 선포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왜 오셨으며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나요? 예, 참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갈릴리로 오라 그러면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이제 마지막 선포를 하시는 겁니다. 아멘이죠. 다시 여기 봐요. 갈릴리에 초점을 맞춰보는 겁니다. 왜 갈릴리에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는가? 이 갈릴리에서 첫 번째 복음 전파를 시작하셨다. 거기서 표적을 행했더니 그때서 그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기 시작했다. 알아듣고 있나요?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모든 성경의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다. 다시 말하면 이 갈릴리에 가서 주님은 복음을 전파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시작점이 바로 이 갈릴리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갈릴리를 왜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했는지 이제 알아듣고 있나요? 아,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깨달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데요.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여기 보세요. 예수님이 처음 시작도 갈릴리에서, 그 다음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갈릴리로 올라가셨고, 그 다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십니다. 예, 봅시다. 예, 십일, 십 절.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십일 절에 이르되 뭐라고요? 갈릴리 사람들아 얘기하죠. 아멘. 그 부활하시면서 부활하시면서 갈릴리로 와서 나를 만나러 가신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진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리고 그들에게 갈릴리 사람들아 하고 선포한 거죠. 이 말은 뭐냐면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다시 주님이 부활하시고 바로 갈릴리에서 선포하신 말씀을 저들에게 다시 상기시키는 거죠. 모든 족속으로 하여금 제자로 삼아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이에요. 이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내가 너희들을 본 그대로 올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그리고 얘기하는 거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팔 절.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하는 것이요. 아멘. 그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표현한 겁니다. <coughs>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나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으라. 무슨 의미인지 알아듣고 있죠? 마지막 결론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육십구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예수 갈릴리 사람 예수라는 것은 예수님은 유대민족을 위해서 유대민족만을 위해서 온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알아듣고 있어요? 갈릴리 사람 예수라고 표현한 것은 그런 모든 분들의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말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을 갈릴리 사람 예수라고 표현한 거죠. 할렐루야. 이제 알아듣고 있어요? 어, 갈릴리에서 첫 표적을 행했다. 그 갈릴리는 뭐예요? 흑암이 있는 곳, 사망의 그늘이 있는 곳, 앗수르가 점령해서 그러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을 멸시하고 그리고 흑암이 있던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빛을 비추셨다. 알아듣고 있나요? 그리고 이 갈릴리에서 두 번째 표적을 또 행하십니다. 그게 뭐죠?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데 사 장에 봅시다. 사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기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곳이라. 아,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의 병 여기 보세요. 거기 갔더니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왕의 신하가 자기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됐다고 이야기했더니 그 아들이 말이죠, 집에서 병들어 죽어가는데 이 예수님이 네 믿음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요. 그러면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났다. 그러니까 말이죠, 이 왕의 신하가 집에 와보니까 아, 아들이 살아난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오십사 절에 보면 오십사 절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었다. 아멘이죠. 이방인인 왕의 신하에게, 왕의 신하가 바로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하니 이제 예수님이 선포하신 걸, 가라, 네 아들이 살아났다. 그분은 뭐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뭐예요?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표적을 이제 병들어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심으로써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났다. 그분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다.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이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